첫째 항부터 3항까지 합이 9고 첫째 항부터 6항까지 합이 마이너스 63입니다. 라고 했어. 그러면 결국은 3항까지니까 S3이 9란 얘기고요. 6항까지니까 S6이 마이너스 63이란 얘기야. 그랬을 때 다섯 번째 항, 즉 A5가 무엇입니까를 물어봤네. 물어본 거가 다섯 번째 항이 무엇이냐 그랬어. 자, 그러면 일단 두 가지 공식을 물어본 거야. 일반항을 물어봤으니까 등비수열의 일반항 첫 번째 항 곱하기 R의 n-1 아느냐. 두 번째 등비수열의 합공식 R-1분의 첫 번째 항 하고 R의 n제곱 마이너스 1. 두 가지를 묻고 있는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1 빼기 R분의로도 등비수열 표현할 수 있죠. 어려운 얘기는 아니고요. 그냥 분모 분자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했다는 얘기야. 그럼 그 차이는 큰 차이 있는 건 아니고 R이 만약에 1보다 크면 요식을 쓰는 게 좀 편하고 R이 1보다 작으면 요식을 쓰는 게 좀 편하다 정도, 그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가보자. 지금 현재 S3이 9라고 돼 있죠. 저 식에 그대로 적용을 해보면 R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R-1분의로 갑시다. 그럼 첫 번째 항도 모르죠. 그래서 A1이라고 하고요. R의 n제곱인데 3, S3이니까 n이 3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이게 첫 번째 식이야. 자, 두 번째, 여섯 번째는 R-1분의 A1 똑같고요. R의 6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이게 마이너스 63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뭘 봐야 하냐? 왜 3, 6 이렇게 두 개, 두 배 차이의 문제를 냈겠냐라는 얘기야. 그건 이걸 합차 공식으로 문제를 만들려고 했던 겁니다. 따라서 R-1분의 쟤를 이제 표현을 해보면 A1 그 다음에 R의 세제곱 마이너스 1 합차 공식이니까 뒤에 R의 세제곱 플러스 1이 곱해 있겠지. 요게 마이너스 63이야 라는 얘기야. 자, 그런데 이 앞에 있는 이 값이 몇이다? 9라고 알려줬죠. 따라서 r세제곱 플러스 1은 9, 7에 63인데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빼기 7이 되고 결국 r세제곱이 마이너스 8이므로 r값은 마이너스 2라고 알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됐고요. 그러면 이 값을 그대로 적용을 해보면 여기다가 대입할 겁니다. 그럼 A1이 나오겠지. 자, 이 식에 대입을 할 거야. 자, R이 마이너스 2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그럼 빼기 3분의가 되겠죠. 그리고 A1 값은 모르고, 자, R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8이었습니다. 그럼 빼기 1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9가 될 거야. 요게 9입니다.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 이 약분하면 3이니까 아, 첫 번째 항 3이구나. 이렇게 찾을 수 있죠. 그러면 요 R값과 요 첫 번째 항을 가지고 우리는 다섯 번째 항을 찾을 수 있는 거지. 자, 일반항 AN이 A1 곱하기 R의 n-1이죠. 그러니까 다섯 번째 항은 n이 5니까 첫 번째 항 곱하기 R의 n-1이니까 빼서 4제곱이 되는 거죠. 그러면 2에 4제곱, 빼기는 플러스고, 그래서 16 곱하기 3인 정답은 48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다르게 이거를 해석을 해보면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어. 자, S3이라는 게 뭐냐면 S3은 A1과 A2와 A3을 더한 거죠. 그럼 S6은 A1과 A2와 A3과 A4와 A5와 A6을 더했겠지. 근데 S6이 마이너스 63이라 그랬고 요 세 개는 S3과 같으니까 9이니까 결국 요 4, 5, 6번째 항의 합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72가 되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냐면 A4 더하기 A5 더하기 A6이 몇이다? 마이너스 72라는 거를 의미한다는 거죠. 지워놓고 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사실을 알 수 있냐면 요 세 개는 앞에서 9라고 그랬어요. 생각을 해보자고. 이 등비수열이란 말이야. 그러면 A4라는 I는 A1에다가 R을 세 번 곱한 거죠. R세제곱. 얘도 R세제곱을 곱할 거고 요 녀석도 R세제곱을 곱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걔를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R세제곱에 A4가 A1 R세제곱, A2 R세제곱, A3 R세제곱 이렇게 4, 5, 6번 이렇게 바뀌죠. 그래서 R세제곱으로 묶으면 어떻게 돼? A1, A2, A3가 마이너스 70이다 이렇게 바뀌겠지. 자, 근데 이게 몇이라고? 9라고요. 그러니까 R제곱은 마이너스 8이라는 걸 알 수 있고 R이 마이너스 2다. 이렇게도 찾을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요 관계로 해결하는 거는 이제 심화 문제, 응용 문제에서 이 풀이를 자주 쓰니까 한번 이해하시기 바랍니다.